지금 두 번째로 찍게 된 건데, 오, 떨어지면 안 돼. 어, 지금 제가 깝 잡고 있고요. 깝 잡고 있으니까 괜찮아요. 마테오, 엔유 까메오, 엔유 마네오, 네? 카멜로, 엔유 마칼로, 나, 나, 나. 여기를 딱 잡아서 이렇게 하는 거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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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떨어져. 음. 가을이는 지금 아주 잘 먹고 있고요. 여기를 이렇게 펴보면 있는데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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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좋아. 음, 음, 음. 헐. 얘가 지금 여기서 움직여. 아, 그림자방. 이렇게 잘 먹고 있고요. 여름이는 뭐 하고 있냐고요? 어, 엄청 신나게 돌아다니고 있어요. 예? 지금 떨어지면 진짜 더 진짜 하는 거예요. 진짜 하는 거예요. 됐다. 이번에라도 성공한다. 아, 제발. 가면 지면 바나닌 근데 엘레판토 콜 리 리 디쿠스 비쿠 움비쿠. 어. 아, 잡았는데 안 됐어. 다시 한번 해봐, 여름아. 괜찮아. 아니야, 괜찮아. 한 번 더 해봐. 괜찮아. 할 수 있어. 응. 뭐라고요? 여름이랑 가을이가 안 귀엽다고요? 진짜 악플 달지 말고 좋은데 그달라. 음, 죄송해요. 네. 밑에 떨어진 거 줄까요? 윙!
밑에 떨어진 걸 줘야 될 것 같거든요, 지금. 지금, 지금, 지금. 아, 죽어가는 애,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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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문제가 발생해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우, 여름이가 나올 뻔했어요. 여름아, 돌아다녀고. 그렇게 하면, 오, 얘 언제 나왔어? 야, 야, 야. 나오면 어떡해? 눈치 좀 챙겨. 자, 처음부터 잘 보실게요. 어. 자, 지금 이렇게 밀엄이 있고 가리가 있어요. 이렇게 사마귀는 어떻게 먹냐면요. 일. 먹이를 본다. 이. 조용히 다가온다. 삼. 딱 잡고 먹는다. 이거거든요. 여름이 그 사냥할 때 봤죠? 일 번 본다. 이 번 조용히 다가간다. 삼 번 탁 먹는다. 사마귀들은 쫙 포식자들을 먹는, 먹거든요. 그래가지고 탁 꼭꼭꼭 이렇게 먹거든요. 음, 너무 좋죠, 그죠? 음, 가리가 지금 먹고 있네? <laughs> 그동안 저는 빨리 얘를 빠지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헐, 됐다, 됐다. 헐, 됐어요. 응원해줘서 고마워. 참, 이리와, 이리와. 넌 이제 가리의 먹이가 될 거다. 나. 자, 가리한테 이렇게 놔줄게요. 아니다가, 아이, 놓쳤어. 어디 있냐면, 저도 몰라요. 아이, 참, 참, 참. 미안해. 안녕.